냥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백호집사입니다. 자, 오늘은 그 뭐죠? 스트라이크 프리덤 그 RG 천공의 날개를 구매를 해서 그걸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좌측 날개랑 우측 날개가 다르더라고요. 우측 날개는 잠깐만. 이게 여기가 이게 달린 게 좌측이고 안 달린 게 우측이래요. 그래서 좌측과 우측을 지금 나눠서 놔뒀고요. 풀 버스트 모드니까 그 판넬을 사출한 모습으로 해놓읍시다. 이게 솔직히 이거 액션 베이스 2번, 액션 베이스 2에 그냥 뒤에 날개 거치대만 이렇게 추가했을 뿐인데, 그냥 액션 베이스 2번 약간 클리어라서 색깔 조금 더 이쁘긴 해요. 그러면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한 칸이면 판넬 사출하는 그런 포즈고, 이렇게 두 칸으로 연결을 하면은 판넬 그 사격 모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러 두 종류를 보여드리려고 안에 왔는데, 잠시만요. 또 방향이 생각보다 중요해서 한 가지, 이게 보는 쪽에서 좌측 우측이 아니고 스트라이크 프리덤 입장에서 좌측 우측이에요. 그러니까 좌측이 지금 정면에서 보이는 우측, 이쪽 좌측, 우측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일단은 판넬을 다 뽑아주고요. 어씨, 이 마이너스의 손이라서 이걸 뽑다가 잠깐만, 저 분명히 이거 뽑는 것도 연습을 좀 해가지고 왔는데도 버벅거리네요. <laughs> 이렇게 잡고 살짝 앞으로 당겨주면 그냥 쑥 빠집니다. 이쪽도 이렇게 끝쪽을 살짝 잡아당긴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빼주면 이렇게 하면은 그냥 스무스하게 잘 빠지네요. 오케이. 그리고 이미 마이너스에서 온 여기 조인트를 하나 뽑아 먹어서 얘가 잘 떨어져요. 자, 이렇게 날개를 벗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 튀어나온 부분은 당연하게도 니퍼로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걸 꽂을 때, 이 방향은 같은가 봐요. 근데 대신에 이걸 처음에 이렇게 이 사이에다가 놓고, 이게 여기까지는 그 날개가 앞쪽으로, 이 프레임 앞쪽으로 오게 하고, 뒷부분은 프레임 뒤로 가게 넣어야 된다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프레임 뒤로 가게 하고, 얘를 이렇게 끝에를 이렇게 좋았어요.
오, 진짜 처음 끼워본 것 치고는 잘 끼운 것 같죠? 오케이. 자, 한 번 더. 얘를 좀 벌려주고, 근데 얘 밑에 건 떨어질 텐데 벌리면, 어우, 다행이다, 안 떨어졌네. 그리고 여기서 프레임 뒤쪽으로 넘기고, 여기까지는 프레임 앞이고, 여기서부터는 프레임 뒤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프레임 뒤쪽이구나. 오케이. 보면은 그림에 프레임 앞에다가 하는지 뒤에다가 하는지 나와 있거든요. 그걸 보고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러면 대충 이렇게 들어가요. 내가 지금 손으로 다 가리고 있는 건 아니지? 아니겠죠? <laughs> 자, 이쪽. 이렇게 생긴 걸 이런 식으로 그냥 쓱 꽂아준 다음에 앞쪽에 이렇게 꽂아준 다음에 여기서부터 프레임 뒤쪽으로 넘겨주고요. 오케이. 여기 밑에 쪽도 프레임을 통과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 맞췄죠? 이거는 자, 나 이게 내장을 다, 아이고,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프레임을 넘겨서 딱 맞추는 게 생각보다 번거롭네. 오, 좋았어요. 4개를 다 맞췄죠? 이렇게. 오, 이렇게 하고, 오이씨, 이것도 괜찮지만 이제 자, 뒤쪽에 이게 조인트를 이렇게 끼워서 여기가 구멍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하나씩 맞춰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거를 이 조인트를 먼저 끼우고 하면은 저 날개 넣는 게 힘들까봐 일부러 뒤 날개를 끼운 다음에 이 조인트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분명히 여기에 걸려서 못했겠죠? 지금까지 제 패턴으로 봐선. 반대쪽도 놓다가 다른 거 건드려 가지고 또 떨구지 않게 조심하면서. 잠시만요. 이렇게. 여기 밑으로. 응? 네? 나니? 이쪽이랑 저쪽이랑 완전, 잠깐만요. 완전 한쪽으로 삐딱하잖아, 몸이. 날개가 한쪽으로 삐딱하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균형은 맞춰야 되지 않겠니? 친구들? 보세요. 나 완전 한쪽으로 삐딱하거든요? 그러면 안 되고, 아, 건담 지금 몸체가 아예 기울었구나. 잠시만요. 이거 다 꽂아놓고, 정리를 좀 합시다. 위치를 다시 좀 잡읍시다. 자, 뭔가 거미다리 같이 된 보이긴 한데, 이렇게 보면 좋았어. 그리고 이제 이거를 앞에 하나씩 이런 식으로. 응? 응? 아, 그냥 살짝 하고 끼워주면 되네요. 세게 막 갈 필요 없이. 이게 앞이 조인트가 돌아가게 돼 있는데 그걸로 그 판넬 각도를 좀 조절해서 맞춰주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살짝 딱 꽂아놓고 돌리면 안 되겠다. 이거를 돌려서 그 판넬 들어갈 각도를 맞춰 놓고요. 어이씨, 이거 조인트를 처음 끼울 때 판넬 끼울 각도를 생각하고 끼워야겠네요. <laughs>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꽂은 다음에 후회하지 말고 꽂기 전에 생각을 하시고 꽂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이씨, 오케이가 아니잖아. 오케이. 근데 이거 여기 판넬 조인트 부분이 생각보다 딱 하고 물리는 느낌이 아니라요. 그냥 판넬을 위에다가 그냥 살짝 얹어 놓은 느낌이라 이게 잘못하면 빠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조인트가 딸깍하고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에요. 이쪽은 각도 잘 맞춰놨네? 뭐지? 완성! 풀 버스트 모드의 판넬까지. 그리고 다리를 조금 더 벌리고 오른다리를 살짝 뒤로 굽힙시다. 왼다리는 쫙 펴고 왼다리도 살짝만 뒤로 굽힐까?
다리를 좀 들어서 이렇게 쫙 올리고, 오케이. 야, 대박. 이게 바로 스트라이크 프리덤 천공의 날개 에디션이네요. 날개가 지금 조명이 이래서 그런데 굉장히 반짝반짝거리고 그 뒤에 금색 프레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멋있긴 멋있다. 자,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진열해 놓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뒤에 있는 두 친구, <laughs> 기다리고 있는 두 친구 포징을 해줘야겠죠? 자, 여러분 양바.